지금에서 제가 기도하면서 받은 거는 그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금방 오지 않는다. 다만 안녕하세요. 낙랑궁입니다.
선생님, 이번에도 비트코인 해주시나요?
아, 또 해야 되나요? <laughs>
많이들 또 원하시더라고요.
글쎄 말이야. 저 개인한테도 11편 언제 내요? 그러고 뭐 문자 오시고 카톡 오고 그러는데 제가 이제 베트남 이후에 백두산 기도를 다녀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때도 잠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축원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지금 오늘 촬영하는 날짜가 5월 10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진짜 말 그대로 그 영검 PD님 때문에 급하게 지금 컨디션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제가 이제 혹시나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급하게 날짜를 잡았습니다. 자, 5월 10일 촬영. 지금 숫자는 그렇게 막 크게 변동이 있지는 않았을 거야. 왜냐하면 거래소의 장난들이 중간중간에 계속 벌어질 것이다. 이제 저번 달에 10편에 제가 이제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으로부터 한 열흘 정도는 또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36이나 에서 40이나 그 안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이제 더 치고 올라갈 것 같아. 아니면 더 내려갈 것 같아. 저점이 뭔지 고점이 뭔지는 낙랑궁에선 잘 모르지만 다 개개인의 운에 따라서 있기는 하지만은 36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34도 나오고 33도 나오고 막 이러는데 지금에서 제가 기도하면서 받은 거는 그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금방 오지 않는다. 다만 또 올라가는 것도 4천이라는 단어를 이상을 보여주시지 않아. 그래서 갑자기 와가지고 뭐 하루 이틀 상간에 4천이 넘어가지 않느나 4천이란 숫자는 지금 거래소의 어떤 장난질이라면 좀 그렇고 좀 넘는 게 힘들어요. 만약에 4100이 되면 4300 될 확률이 크다라고 그랬거든.
네.
근데 4300이 나오려고 그러면 아직도 한참 기다려야지 됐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조금씩만 그냥 욕심을 버리고 조금씩만 먹는다 생각하고 샀다 팔았다 살았다 팔았다 이제 약간 이런 식으로 난 좀 많이 먹겠다 그러면은 뭐 이제 하반기까지든 내년까지든 이런 식으로 뭐 버티든가 넘기든가 이런 식으로 해야지 되고, 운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 이번에는 좀 어떤 분들은 뭐 금전을 많이 잃어버린 사람들도 있겠지만 낙랑궁의 개인 상담하신 분들은 실질적으로 상당히 많이 벌었습니다. 그래서 12월 달, 1월 달, 2월 달, 3월 달, 4월 달 지금 현재 오늘 아침에도 이제 상담을 몇 분 해드렸거든요. 근데 진짜로 많이 버신 분들은 깜짝 놀랐어.
아, 그래요?
그래서 통장에 뭐 낙랑궁 선생님 맛있는 거 드세요. 그러니까 너무 큰 전 재산을 던지거나 또 그거에 대해서 막 뭐 쇼시신 롱이니 난 그런 거 몰라. 왜냐면 정확한 거는 분석가님들의 영상을 보시고 하시고, 저는 가상화폐를 하는 사람이 아니고 흐름을 이야기하고 그 흐름에 맞춰서 숫자를 보여주시면 말하고 안 보여주시면 개인 상담을 신청을 하라고 꼭 부탁드리고 싶어요.
개인 상담하면은 뭐 재물은 뭐 이런 거 알려주세요.
여러 가지 이제 뭐 본인에 맞춰서 타이밍이라든가 아니면 분석을 본인이 해갖고 왔는데 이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옳지 않은 건지를 제가 분석해 주는 거지, 너는 무엇을 했을 때 얼마를 번다, 그거는 조금 낙랑궁한테는 무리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최대한 제가 상담해 줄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저를 만나서 돈을 많이 벌어보신 분들이 많고 또 고비를 많이 넘기신 분들이 많아. 그래서 타이밍을 진짜 잘 맞춰준 것 같아요. 이번에 많이 벌어주신 분들이. 그러니까 결국은 상담비 아낀다고 생각하지 말고 좀 기다리더라도, 근데 이제 일주일 간격으로 오름과 내림이 있는데 지금으로부터는 이제 좀 오를 거예요. 한 열흘 정도는 오르다가 또 열흘 후에는 또 숫자가 조금씩 조금씩 해서 많은 기대를 해서 막 이게 막 폭락할 것이다 그러는데 그렇지 않아. 계속 아까 제가 얘기했죠. 36이나 3600이나 4000 정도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진짜로 4000이란 단어가 넘게 되면은 4100에서 3000이 넘어가게 되면은 조금 더 많은 이득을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보면 돼요. 도움이 됐습니까?
선생님, 그리고 궁금한 것들이 사람들이 많은데 선생님 비트코인 잘 모르시잖아요.
네. 전혀 몰라요.
그러면 리플, 뭐 파이코인 이런 것도 사람들이 궁금하다고 알려달라고 하는데,
그것도 상담을 하게 되면 제가 다 신의 말씀을 듣고 전달이 돼요.
그러니까 재물은 있는지 운세는 어떤지.
그렇지요, 그렇지. 그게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해요. 뭐 예를 들어서 사주팔자가 어떻다든지 그걸 떠나서 본인이 갖고 있는 재운이라든가 어떤 재앙이라든가 그런 것들만 뽑아내도 그 사람이 어떤 종목을 선택했을 때 어떤 달에 그랬을 때 큰 재앙이 불어일으키겠다. 그러니까 그건 조심해라. 아니면은 진짜 치고 가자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상담하시는 분들은 도움을 상당히 많이, 특히 해외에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한테는. 독일, 영국, 또 미국은 기본이고 일본, 또 베트남, 실제로 새벽에 안 하고 예약 시간을 저한테 좀 맞춰주는 편이에요.
그럼 새벽에 전화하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또 곧 있으면 또 큰 기도가 있거든요. 다녀와서 뭐 12편을 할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지금 흐름은 7일 정도에서 끊으면 돼요. 일주일 정도는 내리막이라고 보면 조금씩 내려가고 아주 진짜 올라갈 때는 또 상승이 조금 지저분하게 올라간다고 보면 돼. 시원하게 치고 올라가지 않고. 그래서 뭐 사람들은 나한테 이게 불장이다 그러고 막 문자를 보내는데 나는 불장인지 물장인지는 몰라. 분석가님들의 도움을 받고 정말로 이걸 내가 해도 되는 건지 안 해도 되는 건지 재앙을 내가 봐드릴 수 있으니까 정확한 거는 상담을 하셔. 상담비 그렇게 비싸게 안 받아요. 낙랑궁에서는.
그러니까 사라 팔아라가 아니라 타이밍을 알려주는 거네.
그렇죠. 그렇죠. 그랬을 때 본인이 수익이 나는다. 그리고 수익이 나지 않으니까 이번 타임에는 조금 욕심을 버리고 적게 먹고 적게 토해내라. 이제 이렇게 얘기해주면 실제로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이득을 봤어. 근데 상담비 아낀다고 유튜브 영상만 보고 그렇게 하면 난 난감해 진짜야. 이제 그럼 나 12편 못 찍어.
그쵸. 개인별로 다르니까.
피디님이 졸라도. 무슨 말인 줄 알겠죠? 땡깡 써도 난 소용없어 이제.
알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혹시 많이 번 사람들은 얼마 벌었는지.
20억 최근에. 예, 20억 벌어서 조금 저한테 좀 시주를 넉넉하게 했다고 보면 돼요. 뭐 그것도 기도해달라가 아니라 선생님 좋아하시는 거 맛있는 거 드시라고 굉장히 좀 큰 금액을 여러 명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좋은 일에 가난한 신도들 기도비 같은 거 거기다가 던져주고 좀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의미 있는 데 썼으니까 버시면은 좀 낙랑궁 그 개인 뭐 계좌도 있지만 영검TV 그 후원도 부탁드릴게요, 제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